새벽 다섯 시에 의성에 와서 여러 군데를 둘러보았지만 어제하고 오늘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. 그래서 얼음이 군데군데 녹은 데가 많이 있어서 안전상 문제가 있어서 의성의 제일 추운 곳 점곡면에 왔습니다. 여기는 얼음 두께가 한 이십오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습니다. 버스가 지나가도 끄떡없습니다. 여기서 오늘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붕띠가입니다. 비도 오고 그래서 집에 있으려다가 그래도 가까운데 여기 수기지인데 짬낚시 나왔습니다. 비가 와서 입질은 아직까지는 못 받고 있습니다. 요 앞전에 사곡에 가가지고 거기는 얼음 두께가 아직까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더라고요. 갔는데 입질이 없어 가지고 조금 하다가 이쪽으로 지금 왔습니다. 분위기는 좋은데 여기는 살치가 좀 많아서 살치라도 한두 번 입질 봤으면 좋겠습니다. 비 오는 날 집에 있으면 뭐합니까? 여기는 수심이 여기가 얕, 얕아 가지고 뭐 얼음 두께도 지금 한, 한 뼘 정도 됩니다. 뭐 빠질 일도 없고 구명조끼도 입었고 그래가지고 여기는 안전하니까 여기서 한, 한 두세 시간 정도 해보고 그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응원 부탁드립니다. 출발! 사 주 연속 꽝을 달리고 있습니다. 언제 한 마리 낚을지 기약이 없습니다. 아, 붕띠가 얼음 낚시 너무 저조합니다. 빨리 좀 얼음이 녹고 물낚시 계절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아이고, 너무 힘듭니다. 그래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얼음 위에서 낚시하는 자체가 저로서는 너무 행복합니다. 아, 오늘 딱 한 번만 입질 왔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저부력 옥수수 올림 채비로 다 세팅해가 왔습니다. 입질만 오면은 멋지게 찌가 쫙쫙 올릴 겁니다. 근데 입질이 없으니까 알 수가 없네요.
겨울철 얼음판 위에서 떨어지는 빗방울 소리 한번 감상해 보세요. 조과 없는 조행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나와서 일주일 스트레스 확 풀고 갑니다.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여기보다 더 멋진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